오, <laughs> 엄마가 봐도 그래. 엄마, 근데 아빠가 보면 깜짝 놀라겠다. 어, 옳지. 잘했어, 잘했어. 어, 다시 한번 해보자. 자, 우와, 오, 별아 굉장하다. 우와, 이야,
거기까지 갈 필요 없지 않아? 답정 안 와.
어, 옳지. 따봉, 너무 잘했어. 이야, 와, 별아. 와, 어, 멈추지 말고 끝까지 가봐. 아, 멈췄어? 그래. 다시 출발하는 것도 많이 연습해보면 좋아. 자, 어, 고, 계속. 옳지. 어, 천천히 해봐. 천천히. 그 페달 금별이가 출발할 수 있게끔 높이 별이가 천천히 맞춰. 급하게 안 해도 돼. 네, 그렇게 해서 둘. 옳지. 와, 해냈다. 야, 금별 최고. 최고. 와, 우리 별이 너무 잘 탄다. 옳지. 어, 잘했어. 옳지. 와, 조금 했으면은 우리 금별이 엄청 더 잘 타겠다. 어, 따라라. 별이 좀 있으면 큰 자전거 사줘야겠다, 엄마가. 와.
별이야, 지금처럼 우리 금별이가 마음껏 달릴 수 있는 세상으로 살아가. I love you, 황금별. 턴할 수 있어? 아, 멈췄어? 그래, 다시 되돌아와봐. 어, 천천히. 옳지. 어, 괜찮아. 다시, 다시 도전. 천천히. 괜찮아. 천천히 해봐, 금별아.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페달을 별이한테 높이 맞춰서. 옳지. 다시 한번. 아직 세 번밖에 안 했어. 에디슨처럼 이천 번 해야 돼, 별아. 옳지. 아직 네 번이야. 네 번밖에 안 됐어. 다섯 번째는 성공할 수, 수 있어. 옳지. 여섯 번째 성공할 수 있어, 은별아. 어. 그럼 그 이천 번, 이천 번을 실패해야 잘 탈 수 있는 거래. 에디슨이 그랬어. 자, 천천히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. 옳지! 거봐. 금별이 해낼 수 있지? 어, 봐봐. 별이 최고. 최고. 이야, 이거 봐. 금별이 진짜 멋지다. 그렇게 해냈지? 어, 천천히. 저쪽에서 이렇게 턴하는 거 해볼까? 턴?
어. 턴할 때 브레이크 잡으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턴 성공! 와, 대박! 또 앞으로 쭉 가서 원을 그렇게 크게 그리면서 또 턴 한번 해봐, 별아. 옳지. 지금 아주 좋아. 응. 우와! 엄마 깜짝 놀랐어. 이야, 대박. 오, 턴. 이야. 뭐야. 이제 자유자재로. 이야. 금별아, 너무 잘한다. 최고, 최고. 어이구, 잘해. 어이구, 잘해. 어이구, 잘해. 이야. 거봐. 해내니까 어때, 금별아? 그지? 한 번 하니까 계속 잘할 수 있지?
아빠 잠깐만, 일로, 나 일로 갈 건데.
어? 글로 가.
그러면 아빠는? 그러면 아빠는?
어, 아빠 쫓아오겠지, 뭐.
은별아, 아빠 뒤에 있어. 은별아, 이제 우리 돌아서 저기 에펠탑 있는 데로 다시 가보자. 턴 해봐, 턴. 앞에 사람 오는 거 잘 피하고.
어, 좋아. 옳지. 어. 별이 빨라졌어, 빨라졌어.
근데 그 여자가
조금 더 빨리 밟아봐. 옳지. 옳지. Good job. 또 너무 천천히 말고. 지금 좋아. 그 페이스대로. 내리막길. 옳지. 좋아. 여기 턴하고 이거 둥그렇게. 오르막길. 어. 어.